그분은 이미 세상을 이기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영환 목사와 함께하는 오 분 설교 시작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양단 간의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망설이죠. 유불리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것을 선택해서 아니면 내가 다른 것을 선택함으로 인해서 내게 어떤 유익이 있는지, 내게 어떠한 불리함이 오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은 망설이다가 보면은 그 결정을 해야 할 시기를 놓치기도 합니다. 결정을 지어서 손해를 보는 것보다 결정을 지지 못함으로 인해서 낭패를 보는 경우가 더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의 요한계시록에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우리 주님께서 책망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차지도 뜨겁지도 않구나, 미지근하구나. 내가 너를 내 입에서 토하여 버려야겠다라는 말씀을 요한계시록 삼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차지도 뜨겁지도 무슨 말일까요? 네, 여러 가지 해석이 있겠지만 오늘 우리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뜨겁다, 열정적으로 주의 일을 하는 모습을 뜨겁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을까요? 반대로 차갑다라는 의미는 무슨 의미일까요? 네, 냉담한 상태를 말합니다. 관심을 갖지도 않고 냉담하게 그렇게 보는 상태를 말하고 있죠. 주의 일에 대해서 뜨겁게 일해야 하는데 냉담한 사람들, 사실 뜨겁지도 차갑지도, 그러니까 차가워라 라는 말씀은 결코 아니죠. 차갑다라는 것은 사실 그들도 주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지만 주님도 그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습니다. 문제는 미지근한 상태입니다. 미지근하다, 우리 온도만 가지고 얘기를 나눠보시죠. 차가운 상태에서 뜨거움으로 가는 미지근함이라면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뜨거웠던 사람이 뭔가 자기의 유불리를 생각하면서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다른 한쪽을 생각하며 뭔가 결정을 짓지 못한다면 그것이 미지근한 상태가 아닐까요? 뜨거웠던 마음이 다른 한편의 세상의 유익 때문에 식어져 가고 있는 그 상태, 주님께서 그 상태를 지적하시고 그 상태를 문제 삼으신 것이지요. 그렇습니다. 주의 일을 할 때에 뜨겁게 일을 해야 합니다. 하다가 뭔가 아, 이거 손해 나는 것 아니야? 괜히 이러다가 내가 믿는 게 잘못된 것이면 어떻게 하지? 세상에서 놀지도 못했고 세상의 많은 일들에 대해서는 믿는다라고 하는 그 믿음 때문에 많은 손해를 봤는데, 이런 생각을 하는 순간 우리의 믿음은 미지근해질 수뿐이 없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지금 교회의 믿음의 생활들이 점점 미지근해져 가는 상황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 핑계 저 핑계, 코로나십구 때문에 아 이건 할 수 없잖아, 저건 아예 안 되잖아, 이런 생각들을 합니다. 그러나 뜨거운 사람들은 상황이 어떠하든지 절대로 그렇게 미지근한 상태에 머물지 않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는 더 뜨겁게 일할 때에 주님께서 큰 은혜 내려주시리라고 확신합니다. 예수 믿는 일은 절대로 손해보는 일이 없습니다. 그분은 이미 세상을 이기셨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기신 그 믿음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손해보는 것 같지만, 지금은 지는 것 같지만, 지금은 양보해야 하는 그러한 순간인 것 같지만, 그 모든 일들 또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한다면 주님께서는 그것을 뜨거움으로 인정해 주시고 한없는 하늘의 복을 내려주시리라 확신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뜨거운 믿음으로 이러한 주님의 크신 영광에 다 함께 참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